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은 그렇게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엄청난 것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음료수가 마르지 않는 샘처럼 계속 나오는 탄산음료 디스펜서. 여기엔 음료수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놀랍죠? 근데 어떻게 음료수가 나오냐? 이 기계의 놀라운 작동 원리를 소개하기 전에 아무도 궁금하지 않을 제 근황 소개를 잠깐 하자면 제 이름은 로건. WNG에 거의 한 달 만에 등장했는데 이유는 요즘 다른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놀랍죠? 유튜브 댓글로 로건이 시작한 유튜브 채널이 뭔, 이 작은 통에서 어떻게 음료수가 계속 계속 나올 수 있는 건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다. 먼저 1992년 11월 9일 미국에서 출원된 탄산음료 디스펜서의 특허 내용을 살펴봤다. 제목은 Automatic Soda Fountain and Method. 아, 발음 진짜. 여기에선 탄산음료 디스펜서의 작동 원리에 대해 이렇게 설명한다. With the cup in hand, the consumer moves to beverage dispensing station E with the soda fountain unit activated. The consumer presses a desired nozzle lever to select the type of beverage desired. 아, 뭔 말이지 이게? 쉽게 이해했지만 보다 깊이 있는 취재를 위해 탄산음료 디스펜서를 취급하는 롯데칠성에 전화했다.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사이다든 콜라가 됐든 뭐 미린다 같은 과즙 탄산 제품이 있는데 각각의 이제 종류별로 그 해당 제품의 원액을 담은 시럽을 가지고 이제 호스로 연결을 시켜서 그 시럽이 나오면서 거기에 이제 물하고 탄산가스를 주입을 해요.
자, 탄산음료 디스펜서의 작동 원리에 대해 직접 영문으로 된 특허 내용을 보고 이해한 걸 알기 쉽게 정리하면 탄산음료 디스펜서 뒤쪽엔 우리가 몰랐던 두 가지 중요한 무언가가 있다. 하나는 탄산 주입기고 다른 하나는 시럽 박스. 이 시럽 박스엔 다양한 음료의 시럽 농축액이 호스로 연결돼 있다. 고객이 환타 오렌지 레버를 누르면 탄산 주입기에서 물에 이산화탄소를 내보내 탄산수를 만든다. 이와 동시에 환타 오렌지 시럽이 담긴 시럽 박스의 펌프가 작동하면서 시럽과 탄산수를 섞는다. 이게 디스펜서 밖으로 배출되면 이 음료수의 이름은 환타 오렌지. 근데 이제 거의 대부분 무한 리필이 가능한, 수많은 사람이 무한 리필을 계속해도 이 기계에서 음료가 끊기는 걸 보질 못했는데 실험 한 박스당 몇 잔의 음료가 나올까?
제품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보통 10리터 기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얼음은 한 3분의 1 정도 아래쪽에다 채우고 탄산음료를 가득 채웠을 때 한 250잔에서 300잔 정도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내 방에 하나 있으면 인스타 각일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이 음료 디스펜서는 음료 업체에서 자기네 음료를 소비한다는 조건으로 패스트푸드점들에게 대여해준다. 꾸준히 음료 매출이 나오지 않는 가정집에선 대여가 어렵다는 얘기. 대여가 안 되면 직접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물어봤다. 그런데 이건 롯데칠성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음료 디스펜서를 만드는 식품기기 전문 업체인 아이스칸에 물어봤다.
가정용은 뭐 <laughs> 안 좋습니다. 저희는 이제 상업용 위주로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아, 마지막으로 부탁이 있는데 아까 살짝 언급했던 새 유튜브 채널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왜 옛말에 그런 말도 있잖아요.
아, 옛말에 그런 말도 있잖아. 부탁하면 들어줘라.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라. 유튜브 커뮤니티에 매주 업로드 일정과 영상 주제를 올리고 있으니 구독하고 보고 싶은 영상만 골라보는 걸 추천한다. 모두의 시간은 소중하니께. 지금은 이커머스 공룡 아마존은 이커머스 시장 규모가 세계 5위나 되는 한국 시장에 그동안 왜 뛰어들지 않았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 누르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